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자체조달 수요기관 평가 평가완료 진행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평가 담당자 나라장터 인증서로 로그인한 상태입니다. 상단의 제안평가 메뉴를 클릭합니다. 수요기관 평가의 자체평가 완료 사업 메뉴를 클릭합니다. 화면이 이동되면 평가를 완료할 공고를 검색합니다. 공고를 클릭해 공고 상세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첫 번째 탭은 평가수당 등록 탭입니다. 해당 공고를 평가한 평가위원의 평가수당을 입력하고 은행명과 계좌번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좌정보는 평가위원이 평가 시 입력한 정보이며 은행과 연동되어 검증이 완료된 정보입니다. 산출된 평가 금액을 입력하고 저장합니다. 평가수당을 입력하였다면 반드시 저장합니다. 저장되지 않고 확정 버튼을 클릭하면 수정된 내용이 반영되지 않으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평가위원회 수당을 확인하고 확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확정 버튼을 클릭하면 평가수당이 확정되고 더 이상 수정할 수 없습니다. 때문에 반드시 주의하여 확인하신 후 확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기술평가 결과 확정 탭입니다. 평가위원별 평가표 버튼을 클릭해 개별 평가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평가 결과표 버튼을 클릭하면 제안서 평가 결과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평가 결과 및 의견표 버튼을 클릭하면 업체별로 평가위원이 부여한 점수 및 의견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항목 결과표 버튼을 클릭하면 항목별 평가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업자 등록번호 또는 업체명을 클릭하여 해당 업체의 항목별 평가위원회 점수를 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술능력평가 의견서 버튼을 클릭하면 평가위원이 작성한 기술평가 의견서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화면이 이동되면 조회할 평가위원을 선택 후 인쇄 버튼을 클릭합니다.
모든 확인이 끝나면 평가 방식을 입력합니다. 평가 방식을 일반 또는 산술평가 방식 중 선택합니다. 일반 평가는 평가의원 제출 점수 중 최고 최저점을 제외한 나머지의 평균을 구하는 방식입니다. 산술평가는 모든 평가의원의 점수의 평균을 구하는 방식입니다. 다음으로 기술 점수 환산 비율 중 정량 부분을 입력합니다. 정성 정량 합계 점수, 즉 기술 점수 만점이 구십 점이고 가격 점수 만점이 십 점일 때 정성 및 정량 평가를 모두 백 퍼센트로 입력하면 됩니다. 하지만 기술 점수 만점이 백 점인 경우에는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정성평가는 구십 퍼센트를 적용하고 정량평가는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비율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하단의 가이드를 참고하여 작성하시고 자세한 문의사항은 e-발주 시스템으로 연락하셔서 문의하시면 됩니다. 정성 비율은 조달청 계약 담당자가 공고서의 비율대로 입력한 값입니다. 해당 부분은 수정이 불가능합니다. 입력이 끝났다면 저장 버튼을 클릭해 저장합니다. 입력 내용을 확인 후 변경할 사항이 없다면 평가 결과 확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평가 결과 확정 버튼을 클릭하면 평가 결과가 최종 확정되며 더 이상 수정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종 결과 집계표 버튼을 클릭하여 최종 결과를 확인합니다. 이것으로 자체조달 수요기관 평가 평가완료 진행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